저희 CISW 리서치센터 회원 일동은 이곳 관악산 화기 가득한 명산에 모여 맑은 술과 포를 정성으로 마련하여 올해 하반기 주식투자에서 대박이 나길 기원하는 산신제를 올립니다. 대박나게 해주세요. <laughs> 저희 회원 일동은 장기 성장주, 단기 낙폭 과대주 및 급등주를 포착하여 큰 수익을 통한 건강한 몸과 마음을 갖기를 원하옵니다. 예부터 산은 주식 차트를 닮았다 하니 본 산행을 통해 양봉에 자만하지 않고 음봉에 고통받지 않은 삶의 질을 배우고 넓혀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인 고수익을 누리고 단 한 명의 신용불량자 없이 <laughs> 즐거운 주식투자 활동을 지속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CISWS 모임에서 발표한 종목이 크게 성공하여 회원들 가정에 웃음꽃이 피게 하시고 본 모임이 최고의 주식 리서치센터의 역할을 담당하게 하소서. 천지신명과 이런.